이종석과 문가영이 변호사로 만난 tvN 드라마 서초동. 여러분, 일 회, 이 회 다들 보셨나요? 특히 일 회에서 안주형의 상대 변호사였던 그 일 년차 남자 변호사가 혼자 법정에서 눈 부릅뜨고 열변을 토하던 장면, 저는 진짜 너무 웃겨서 눈물 쏟을 뻔했어요. 초보 변호사의 고군분투를 보여주는 듯해서 더 재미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 마지막 장면에서 안주형과 강희지 사이에 묘한 감정이 되살아나는 듯한 분위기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그리고 드디어 공개된 서초동 삼 화 예고 이 화에서 홍콩에서의 과거가 살짝 드러났던 안주형과 강희지. 안주형은 난 기억 안 나는데? 라며 끝까지 시치미를 떼더니 예고편에서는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운동장에서의 그 장면부터 삼 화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늦은 저녁, 형민빌딩 바로 옆 학교 운동장 트랙 위에선 안주형이 달리기를 마친 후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밤 공기와 달빛이 희미하게 번쩍이는 운동장 위, 주영은 땀으로 젖은 머리칼을 손가락으로 쓸어 넘기며 자신의 호흡을 가다듬었죠. 그때 운동장 한쪽 벤치에 가만히 앉아있던 강희지가 고개를 들어 주영을 바라봤습니다. 눈길이 부딪히자 둘 사이의 공기는 마치 한순간 멈춰버린 듯했고 운동장의 소음마저 어딘가 멀어져 가는 듯했습니다. 희지의 시선은 말없이 주영을 스캔하듯 올려다보며 확신에 찬 눈빛을 띄었고 주영은 그 시선을 피하려다 결국 다시 희지를 향해 돌아섭니다. 가로등 불빛이 바람에 흔들리며 둘 사이에 묘한 그림자를 드리우는 순간 희지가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봐요. 기억나죠?
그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고 마치 과거의 진실을 끌어내려는 듯한 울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주영은 한숨처럼 숨을 내쉬더니 입꼬리를 살짝 올리며 다시 희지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운동장의 공기가 어느새 차갑게 식은 듯했지만 주영의 눈빛은 점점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언제나 보이던 무심함 대신 아주 희미하지만 따뜻한 빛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잠시 뜸을 들인 주영은 낮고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예쁜 건 지금도 예쁘고요. 그 말이 운동장 위를 맴도는 순간 강희지의 얼굴에는 지금 뭐라는 거야 이 사람? 이라는 표정과 함께 묘한 붉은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눈은 여전히 주영을 노려보았지만 입술은 살짝 떨렸고 들숨은 조금 더 짧고 가빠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희지의 머릿속에는 홍콩에서 함께 웃고 떠들던 그날의 주영의 얼굴이 번쩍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운동장에 불어온 서늘한 바람에 희지의 머리카락이 살짝 흩날렸습니다. 희지는 얄밉게 웃고 있는 주영을 보며 진짜 저 사람 미치겠네 하고 생각했지만 그 시선은 결국 주영에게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묘한 여운을 남긴 채 장면은 형민빌딩 안으로 바뀝니다. 다음 날 형민빌딩, 통합된 로펌의 간판 법무법인 형민, 형민빌딩에 새롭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사무실 안은 서류와 사람들로 뒤섞여 온갖 소문이 터져나오고 있었죠. 안주영의 사무실에 어쏘 변호사 네 명이 쪼르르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통합된 법무법인 형민의 홈페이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조창원은 입을 반쯤 벌린 채 중얼거렸습니다.
회사 합쳐지긴 합쳐졌네. 이제 다 같은 회사네.
그 목소리는 놀란 반, 알 수 없는 기쁨 반이었죠. 배문정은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야, 진짜 우리 같은 회사 된 거야? 이거 웃어야 해. 울어야 해?
라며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상기는 서류철을 툭 소리 나게 놓고
이러다 엠티도 같이 가겠네.
라고 했고 그 말에 사무실 공기는 순간 폭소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 강희지가 탁자 위에 있던 종이컵을 번쩍 들어 올리며
엠티요? 저도 갈래요. 아직 한 번도 못 가봤는데 다 같이 가면 얼마나 재밌겠어요.
라며 들뜬 표정으로 웃어 보였습니다. 순간 안주영은 펜을 돌리던 손을 멈추고 희지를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눈가에 아주 미세한 미소가 번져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달달했던 분위기는 이내 싸늘하게 식어버립니다. 사무실 한켠 회의실, 강희지는 의료과실 사건 서류를 책상 가득 펼쳐놓고 서류 위를 손가락으로 툭툭 두드리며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안주영이 회의실 문가에 기대서서 팔짱을 낀 채 희지를 내려다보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밥 먹으러 가죠. 점심시간 북적이는 식당에 모여 앉은 어쏘 오인방. 그때 안주영이 강희지를 향해 무표정한 얼굴로 말을 건넸습니다. 너무 감정입하지 마요. 사건이 객관적으로 안 보여서 더 일 못해. 그 말에 강희지는 즉각 고개를 들어 주영을 노려보았습니다. 뭐래, 저 사람. 라는 표정이었지만 주영의 눈빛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둘 사이의 공기는 그 순간 유리처럼 투명하지만 매우 차갑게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배문정, 조창원, 하상기는 이 둘의 모습을 빤히 바라보았고 그 순간 강희지가 물잔을 탁 내려놓더니 단호하고 또렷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안주영 씨는 감정이 없어서 이입을 못하는 거지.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그 말에 배문정과 표창원 그리고 하상기는 통쾌한 한방이라 생각했습니다. 배문정은 참다 못해 킥킥대며 웃음을 터뜨렸고 하상기는
둘이 싸우다 결국 결혼하겠네.
라고 혼잣말을 뱉었습니다. 안주형은 한숨을 내쉬며 강희지를 빤히 바라봤고 희지는 그 시선을 끝내 피하지 않았습니다. 묘하게 부딪히는 둘의 눈빛 사이로 또 다른 감정이 은근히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표창원이 이 둘을 바라보며
야, 이럴 땐 노래 불러야 해. 혹시 다들 사랑과 전쟁 오에스티 알아?
그 말에 한순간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하상기는
창원아, 제발 오늘은 좀 조용히 살아라.
라며 고개를 떨궜고 배문정은 눈물을 닦으며
아, 진짜 우리 이래서 못 헤어져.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온 강희지는 곧 다시 심각한 표정으로 서류를 넘겨봅니다. 강희지는 서류 더미 속에서 서류 한 장을 집어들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 뭔가 쎄한데.
강희지는 커피를 마시고 있던 어쏘 변호사들에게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것 좀 봐주세요.
안주형은 잠깐 숨을 멈추듯 눈빛이 흔들렸고 조창원은 작게 한숨을 내쉬며
야, 이게 그냥 웃고 넘길 일이 아니었네.
라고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 병원 복도인지 혹은 사무실 어딘지 모를 공간, 강희지는 머리를 풀어 헤친 채 손에 서류철을 바들바들 떨면서 서류를 꽉 쥐고 있었습니다. 눈가에는 울음이 맺혀 있었고 머릿속엔 수많은 의료 기록과 씨씨티비 영상들이 뒤죽박죽 섞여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입술을 깨물던 희지는 결국 고개를 들며 서류를 품에 안고 작게 외쳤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하지?
그 목소리는 절박하면서도 어딘가에 기대고 싶은 젊은 변호사의 솔직한 심정 그대로였습니다. 그때 사무실 밖 복도에서 안주형의 그림자가 서서히 희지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복도 끝 희미한 불빛 아래서 안주형이 강희지를 바라보며 살포시 미소 지으려던 찰나 강희지가 살짝 고개를 숙이며 중얼거렸습니다.
방법을, 방법을 모르겠어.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다시 알 수 없는 긴장으로 덮여버렸습니다. 서초동의 밤은 그렇게 또 한 번 심상치 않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서초동 삼 회 예고를 저 박프로티비가 뇌피셜 소설로 풀어봤는데요. 주형과 희지가 과연 서로의 마음을 솔직히 꺼낼 수 있을지, 또 로펌 통합 이후 어떤 소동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그리고 희지가 그 어려운 의료과실 소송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지 저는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여러분만의 뇌피셜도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박프로티비였습니다. 서초동의 미친 전개, 우리 같이 끝까지 가보자고요.
감사합니다.